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포켓몬스터 소드인데요. 갑자기 포켓몬스터 소드를 왜 켰냐? 보시면은 지금 3월 18일날 갱신되었는데 와일드 에리어 뉴스 3월 18일부터 28일까지 이벤트 기간이 진행되고요. 이벤트가 진행되고, 아, 멈췄어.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됐다. 18일부터 28일까지 진행이 되고, 늑골라랑 아케오스랑 견고라스 그리고 아마루르가가 출연하는데, 이제 드물게 색이 다른 견고라스도 출연을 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다이맥스 굴 노가다를 해야 되겠죠? 견고라스 이로치를 뽑기 위해서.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벤트 때처럼 5성에만 뜨겠지? 이제 그 5개 엄청나게 강력한 애들한테만 이제 이로치가 나오겠죠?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아, 뭐야. 꽝. 이트 꽝. 그, 뭐야. 진화 전. 어, 뭐야, 이로치다! <laughs> 어, 좋아. 뭐야. 3트만에 이로치? 아니, 3트만에 이로치 뭐야. 아, 일단은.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다크볼 가겠습니다. 리피트볼 갈까? 리피트볼 갈까? 아, 뭐가. 다크, 아, 아. <laughs> 리피드볼 갈게요. 아, 다크 갈까? 리피드 갈까? 다 붙다. 리피드 간다. 가라! 아, 다크 가자. 가라, 다크볼! 리피드도 괜찮고 다크도 괜찮은데 그냥 다크볼 가겠습니다. 리피드 뭔가 색깔 안 어울리니까. 슈퍼볼은 못 잡아. 슈퍼볼 일부러 안 던진 거예요. 못 잡아. 확률 너무 낮아. 두 번. 제발 한 번만 더. 아니! <laughs> 한다! 한다! 출발. 오트 갑니다. 아, 꽝. 아, 꽝이야. 꽝. 7트인지 8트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과연 나왔을지. 아, 꽝. 7트였나 8트였나? 8트인 걸로 기억하는데. 오, 나왔다! 와, 나왔습니다. 이번에 잡는다. 8트째.
자, 이번엔 과연 잡을 수 있을지 갑니다. 리피드볼 갑니다. 리피드볼. 오늘 약간 다크볼은 느낌이 아니야. 느낌이 좋지 않아. 가라 리피드볼! 제발. 제발. 둘, 셋, 셋, 셋. 그렇지. 작아져. 그렇지. 아, 좋았다. 나이스. 너무 킹아. 와, 야, 이뻐. 파란 색깔. 자, 전 이렇게 해서 8트인지 9트인지, 8트일 것 같은데 8트인지 9트인지 여튼 10트 안에 잡았네요. 너무 좋았네요. 다음 이벤트나 뭐 또 이로치 작할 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너무 킹아.